반갑습니다. 양정양호입니다. 구독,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타이! 됐어. 오케이. 예, 지금 보실 영상은 우리 즉 유튜브에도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는 분인데 지금 카카오로 들어가 계세요. 도치현희님이라고 이제 계신데 이 영상을 보여주셨네요. 근데 제가 이 영상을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제 보는 거예요. 이제 보는데 약간 물속 동작부터 보기보다 일단 물 밖 동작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 이분의 이 영상은 도치현희님이고요. 제가 이제 교육하고, 교육이 아니죠. 약간 이제 자세가 뭐 어떻게 잘못되었다라고 제가 이제 제 생각으로 이제 하면서 이제 유튜브 하는 거에 이렇게 허락해 주셨거든요. 일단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시는 거지 다들. 네, 강철 아빠님 반갑습니다. 네, 대회는 무리 없이 잘 다녀왔습니다. <laughs> 네, 봅시다. 여기 이제 끝났네요. <laughs> 아, 우리 모 9632006님 반갑습니다. 여기가 이제 끝났네요. 예. 다시 한번 봅시다. 이제 한번 볼게요. 같이 한번 봅시다. 여러분. 다시 한번 카메라를 딱 제대로 찍어야겠는데? 이렇게 하면 되나? 이렇게 하면 딱 들어오나? 이렇게 하면 딱 들어오네. 딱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케이, 맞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자, 봅시다. 자, 팔은 이쁘게 잘 돌리고 계세요. 예, 그렇게 힘으로 돌리는 것도 아니고 팔은 잘 이쁘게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왼팔 지금 잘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자세히 보시면 뭔가 부자연스럽다 라고 느끼실 거예요. 뭐 하시는 부분도 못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부자연스럽다 라고 느껴지거든요. 제가 봤을 땐. 뭐냐면 일단은 지금 호흡을 했잖아요. 다시 한번 봅시다. 자, 호흡을 했죠. 호흡을 했는데 지금 머리는 약간 이쪽으로 보고 있어요. 근데 시선은 아마 위쪽으로 볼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시선이 거의 위쪽이에요. 이 대각선 이 방향으로 봐야 되는데 거의 위쪽으로 보고 있을 겁니다. 거의 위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자세가 전체적으로 많이 돌아가 있어요. 지금 등이 이렇게 보이죠. 등이 이렇게. 그럼 팔은 거의 이 머리와 이 중간점으로 이렇게 팔이 내려가 있거든요. 근데 오른쪽 팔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아가 있기 때문에 허벅지랑 팔이 옆으로 거의 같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동작 자세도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 어깨가 돌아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 부분에서는요. 너무 어깨가 돌아가니까 머리도 돌아가고 어깨도 돌아가니까 자세 자체가 다 돌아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는 여기 이 엉덩이, 여기 이 가슴, 허리 라인, 이 부분이, 이 전체적으로 이 부분이 안 돌아가게끔 잡아줘야 돼요. 허리부터 이렇게. 가슴, 어깨는 이렇게 돌아가더라도, 근데 이게 너무 돌아가 있어요, 지금. 여기 있으면 안 됩니다. 어깨가. 어깨는 한 요 정도 있어요. 요 정도, 딱, 요 정도. 요 정도 있고, 이제 엉덩이 여기 있고, 이제 다리가 여기 딱, 딱 있고, 이렇게. 딱, 딱. 이렇게. 지금은 거의 겹쳐져 있죠, 이게 다리가. 너무 돌아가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숨쉬기 편하려고 하는데, 물론 맞는데, 이거를 어깨를 이렇게 돌리지 않아도 숨은 충분히 편하게 쉴 수 있거든요. 왜? 이 하체까지 너무 따라 들어가서 그래요. 하체만 조금만 잡아주면서 안 돌아가게끔 유지를 해주면서 팔을 조금 천천히 돌리면, 팔을 조금 천천히, 팔 속도는 지금 좋습니다. 아주 이쁘게 아무런 무리 없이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이게 돌아가니까 자세가 좀 커진다. 팔 돌아가는 속도랑 상관없이 이 하체 부분, 허리 부분 자세만 조금 잡아주면은 호흡은 충분히 여유가 되면서 팔 돌리는 속도도 이 정도로 할 수 있습니다. 너무 몸이 크게 도니까 이게 문제죠. 그러면 이제 약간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되거든요. 그리고 발차기도 지금 조금 비효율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계속 차고 있어요. 이렇게.
계속 차고 있습니다. 물론 계속 차는 건 좋은데 발은 제가 항상 말하죠. 발을 찰 때 항상 어떻게? 팔의 속도에 맞춰서, 발차기의 속도에 맞춰서 팔을 맞춰서 가는 겁니다. 약간 이제 발차기랑 팔이랑 지금 돌아가는 이 리듬이 약간 안 맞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세요. 왼팔은 딱 좋아요. 지금 이 각도가 안 나서 그렇지만 왼팔은 지금 딱 들어 올리는 속도도, 올리는 각도도 좋고요. 돌아가는 각도도 딱 좋아요. 지금 왼팔은 이렇게 요 각도도 딱 좋아요. 거의 11시, 10시 방향. 예. 이렇게 해서 어깨가 이렇게 나오는 건 괜찮아요. 이렇게 해서 어깨가 이렇게 나오는 건 괜찮은데 다만 반대쪽 팔은 너무 많이 된다. 너무 많이 돌아간다 라고 보시면 돼요. 어차피 이때는 왜냐면 발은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왼팔을 돌릴 때 발은 이렇게 밑으로 보고 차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엉덩이 부분은 위로 보고 있겠죠. 지금 이렇게 발차기가 이렇게 해서 발차기 되고 있는 거죠. 아래로 이렇게. 근데 보세요. 팔은 이 어깨는 이분 올라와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팔은 제대로 잡고 있죠. 가슴은 돌아가 있는데 엉덩이랑 다리 차기는 계속 돼요. 근데 문제는 호흡할 때는 이 자세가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호흡할 때 머리가 안 돌아가니까, 호흡 안 할 때는 머리가 안 돌아가니까 이 왼팔 자세를 이렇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다만 오른쪽 돌아갈 때 머리를 들어서 머리를 꺾어서, 내가 처음에 그 팔 자용 그 영상 자세가 있는데 호흡할 때 머리를 돌리면서 가슴까지 같이 돌려가지고 자세가 커진다라고 제가 말을 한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거기서 제가 말한 거는 누구세요 훈련하듯이, 누구세요 호흡법, 누구세요 하듯이 머리만 옆으로 딱 돌리면서 팔을 돌리면서 호흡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머리와 가슴이 전체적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아까처럼 자세가 커진다. 이렇게 커진다. 거의 완전 팔이 뒤로 제껴졌다. 이거는 거의 이제 허벅지 이렇게 일자로 오는 게 아니라 거의 이제 이쪽 방향으로 제껴졌다. 엉덩이 뒤로 제껴졌다. 전체적으로 몸이 돌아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강렬 영상 있죠? 분명히 있습니다. 그 호흡법 중에 누구세요 호흡법. 그때 설명한 그 호흡법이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머리와 가슴이 전체적으로 돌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거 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보셨다면, 안 보셨으면 한 번 더 보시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너무 많이 돌아가요. 왼쪽으로 할 때는 괜찮은데 오른쪽 전체적으로 너무 많이 돌아갑니다. 발차기 보세요. 밑으로 차는 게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 옆으로 차고 있어요. 옆으로. 딱 보이시나요? 이렇게 밑으로 차야 되는데 거의 이 옆면을 보고 있어요. 옆면을. 전체적으로 다 돌아가고 있어요, 지금. 하체까지. 요거는 충분히 인지를 하셔가지고 잡아주셔야 돼요. 예. 왼쪽 팔은 딱 밑으로 보고 차는데 오른쪽 팔 할 때는 무조건 옆을 보고 차니까 이 물살도 안 잡히죠. 물살도. 왜? 옆으로 차고 있으니까. 예. 영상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 영상 한번 보세요. 호흡법, 호흡법. 누구세요? 호흡법. 자, 배영 갑니다.
자, 봅시다. 자, 팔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팔은 지금 거의 쭉 뻗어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깨를 쓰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깨를 써서 물잡기를 하는 게 아니다 라고 보시면 돼요. 약간 이렇게 되면은 약간 좌우로 왔다 갔다 합니다. 몸 자체가 좌우로 왔다 갔다 하고요. 그리고 제가 배영에서 누누이 강조했던 거, 약간 머리를 당기면서 전체적으로 뒤로 누워서 가슴과 허리 라인이 약간 뜨는데 하체가 뜨려면 어떻게? 머리를 당기고 가슴과 이거 가슴이 약간 물 수면과 가까이 했을 때, 그리고 streamline 자세, 유선형 자세를 유지해야 된다고 했는데, 발차기만 했을 때는 물론 그렇게 해야겠지만 팔을 돌릴 때는 어떻게 해? 내 팔이 머리 뒤통수 뒤로 충분하게 물속으로 들어가야 그 자세가 나오고 하체가 뜨면서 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팔이 이렇게 보이죠? 머리보다 팔이 들어가 있기는 한데 확실하게 들어가지 않고 거의 같이 가죠, 같이. 그러면서 이거 물은 어떻게 바로 여기서 바로 당긴다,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건 아닙니다. 이렇게 바로 돌아가면 봤어요? 지금 팔 여기 있어요. 여기. 이렇게 팔이, 이게 팔이에요, 이게 팔. 물을 겉면만 이렇게 흘린다. 이렇게 어깨가 더 들어가서 팔이 더 들어가서 여기서 쭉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쭉 잡아서 넣어야 되는데 지금 거의 겉면만 이렇게 핥고 있는 거죠. 요거는 이제 어깨를 제대로 돌리지 않는다. 그렇다면 가슴이 나온 동작이 안 된다. 턱은 당기고 있겠지만 가슴이 상체가 뜨는 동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차기는 어떻게 계속 아래로 보고 차고 있다. 뜨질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볼게요. 예. 이거 보세요. 여기 지금 팔 이제 들어갔잖아요. 여기 이제 들어갔잖아요. 여기 들어갔으면 안 되고, 여기로 들어갔으면 안 되고, 이 팔이 지금 이렇게 들어갔으면 안 되고, 거의 여기까지 들어가요. 여기까지. 거의 여기까지. 이 머리 뒤쪽으로 여기까지 거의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까지. 그렇게 되려면 여기 이 부분에 어깨가 나옵니다. 어깨가. 이 부분에 지금 어깨 잠겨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어깨가 이 부분 나와야 돼요. 예. 그렇죠. 예. 요거는 약간 잘못된 자세다. 요거를 계속 반복하게 되면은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으로 계속 좌우로 왔다 갔다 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거의 지금 왔다 갔다 계속 하고 계시네요. 그리고 수면은 어떻게? 지금 팔에서 물을 넣어서, 팔을 넣어서 지금 당길 때만 이렇게 여기서 캐치하는 동작이죠. 당길 때만 살짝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 자세 하실 때는 요 전체적으로 하체가 올라오지 않아요. 처음에 팔을 당길 때 말고 처음에 팔을 여기서 던지면서 넣었을 때 팔이 거의 이 상태까지 들어가야, 물속 이 상태까지 들어가야 하체가 여기 뜹니다. 당기면서 띄우는 게 아니라 들어갔을 때 뜹니다. 들어갔을 때. 팔이 물속으로 이렇게 쭉 들어갔을 때, 요렇게 팔이 됐을 때 이렇게 하체가 쭉쭉 뜨는 거예요. 지금 이 자세는 하체를 뜨지 못하는 자세로 계속 가고 있는 거죠. 계속. 계속 그냥 하체만 계속 깔고 있고 머리만 그냥 들리고 있고 팔만 돌아가는 거예요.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렇죠. 롤링이죠. 롤링인데 롤링이기 이전에 팔부터 먼저 어깨를 더 집어넣어라. 물속으로. 지금보다 더 넣어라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네. 다음 볼게요.
네.
자, 이 부분 왔죠. 지금 팔 약간 모여 있습니다. 지금 이제 팔이 약간 모여 있는데 발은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발은 어떻게? 발은 지금 쭉 뻗어져요. 물속으로. 물속으로 쭉 뻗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 발이 들렸죠. 이렇게. 발이 들렸습니다. 이건 별로 안 좋은 자세. 이제 팔 모으고 있는데 안 좋은 자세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여기 보면은 이 상체만 이렇게 들어주는 동작이 돼야 되는데 요 부분 보면은 거의 엉덩이까지 이렇게 약간 휘어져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저만 보이나요? 약간 그래서 다리 자체가 엉덩이부터 약간 떠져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발이 수면 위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겁니다. 저만 보이나요? 일단 대충 그런 동작이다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팔은 지금 물속을 들어간 동작인데 팔은 이미 뻗어야 되는 동작인데 약간 이제 머리는 앞을 보고 있고요. 팔은 뻗지도 않고 있고요. 발차기는 이제 돌릴 착을 준비를 하고 있죠. 요거는 이제 약간 이제 중급, 거의 한 중급 분들한테는 나올 수 있는 자세, 중급 분들한테 거의 나올 수 있는 자세거든요. 예, 요거는 이제 중급 분들한테는 이 정도 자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쭉. 발도 너무 크게 벌리고요, 지금. 다시. 근데 전체적으로 자세, 발차기나 팔에 이런 어떤 잘못된 동작은 딱히 없어요. 그냥 자세가 좀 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뭐, 가는 데는 저는 지장이 없어요. 다만 뭐 속도나 이런 게 욕심이 생기신다면 조금 나은 쪽으로 가야겠지만 지금 봤을 때는 뭐 평형은 다 딱히 나쁜 건 없어요. 근데 엉덩이를 조금 더 내려라, 하체를 조금 더 내려라 라고 말하고 싶네요. 계속해서 이게 다리가 약간 발바닥이 올라오거든요.
네. 일단은 그렇네요. 일단 아니요, 손과 발의 박자도 맞지 않아요. 맞지 않는데 지금부터 하시면 안 되고요. 일단 하체부터 내리고 연습을 다음 걸로 넘어가세요. 지금 이게 안 되기 때문에 그 박자를 맞춰도 도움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박자를 맞추기보다는 하체를 좀 더 발차기를 좀 더 아래로 찬다고 생각하시고 연습을 하세요. 일단 그것부터 돼야 다음 단계 넘어갈 수 있거든요. 일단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요. 네. 일단 오늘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우리 도치현님 수중 동작도 있는데 수중 동작은 내일 뭐 하던가 할게요. 예. 다 화면 전환합니다.